안녕하세요. 저는 한밭대학교 화학생명공학과 일구학번 김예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십구 학번 박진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문화콘텐츠학과 이삼 학번 이은서입니다.
저 고려대학교 생명공학부 전혜은입니다. 십구 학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국어교육과 이십삼 학번 재학 중인 성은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동덕여자대학교 이십일 학번 컴퓨터학과 신혜입니다.
고산병 걸림.
덕명동의 섬.
호랑이 대학.
이것저것 해입니다.
미소녀 천국? <laughs> 아, 너무 솔직했나요?
장점은 정말 다양한 걸 경험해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취업률이 높고 뭐 진로 특성상 적은 자본으로도 창업을 할 수 있다?
저희 과는 이제 다른 데랑 다르게 화공 트랙이랑 응화생 트랙으로 나뉘어서 화학생명공학과지만 본인이 원하는 쪽으로 더 들을 수 있다는 거.
저희 학과는 우선 소모임이 되게 많아서 하고 싶은 거 진짜 다 할 수 있고 뭘 하고 싶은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실험이 하고 싶으면 실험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고, 근데 그 실험이 이제 기계랑 막 위험한 화학 물질을 쓰는 실험은 아니고 주로 세포를 키우는 그런 실험인데, 그런 실험을 하고 싶으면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칠 점으로 하고 싶습니다.
한 칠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 점은 아, 아직 남은 이 년 동안의 학교 생활을 위해 남겨놓은 미지수?
팔 점입니다. 뭐 하나도 깊게 다루진 못하는 점에서 만점까진 못 준 것 같습니다.
저는 칠 점 주겠습니다. 어, 과에 들어오면은 막 방송 이런 걸 엄청 많이 배울 줄 알았는데 이론이 조금 많은 게 전 좀 아쉬웠어요.
칠 점? 사실 저는 트랙제인지 모르고서 들어왔는데 제가 들어오고 나서 트랙제로 바뀌어가지고 둘 다 배워보고 싶었는데 한 가지 쪽에만 치우쳐서 배워야 된다는 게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습니다.
구 점 오 점? 일단 교직 이수가 안 되고 수업을 많이 열리긴 하지만 그래도 인기 많은 거는 듣기가 힘들고 재밌는 과목이어도 교수님 선택지가 별로 없어서 안 듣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영 점 오 점 뺐습니다.
아직 일 학년밖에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후회한 순간은 없지만 만약 많은 도전을 해보지 못한다면 먼 훗날 후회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 일 학년 때 그냥 그 등록 휴학? 그런 걸 했었어야 됐나 봐요. 아니, 학교를 다니는 게 이렇게 재밌을지 몰랐어요. <laughs> 처음에 코로나 때문에 일 년을 날린 게 너무 아쉬워요.
졸업 시기도 그렇고 생각보다 휴학하고 제가 너무 한 게 없어서 그 휴학한 게 조금은 후회가 되는데 다시 돌아가도 똑같이 휴학을 할 것 같아서 친구들과 같이 졸업하지 못한 아쉬움?
편입하고 첫 학기 때 공부를 아예 안 해서 재수강 과목을 아주 많아서 그거를 졸업할 때까지 그 재수강을 하느라 추가 학기를 다니게 된 것.
아무래도 학점 관리를 많이 신경 쓰지 못해서 만족스럽지 못한 학점을 받았던 게 가장 후회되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일, 이 학년 때 여자친구를 학교에서 사귀지 못했다는 점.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을지.
그죠. 그거는 이제 <laughs> 저의 능력 부족이긴 하지만
일 학년 때 갔던 엠티? 대학에 와서 처음으로 한 제대로 된 대학 활동이니까
밴드 동아리 들어가서 이 년 동안 활동하고 마지막 공연을 저번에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
요즘 새내기를 위한 새내기 배움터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걸 준비하다 보니까 제가 일 학년 때 새터에 갔던 순간이 가장 많이 생각나는 시즌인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입실렌티 아닐까 싶습니다. 티비에서나 볼 법한 연예인들도 실제로 많이 봐서 좋았고 중간중간 계속 동기들이랑 선배님들이랑 부르는 응원 행사도 되게 재밌게 즐겼던 기억이 있어서 가장 재미있게 논 하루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자취생이다 보니까 항상 월말 되면 돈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같이 자취하는 형이랑 근처 술집에 소주를 얼마 먹었더라? 한 일곱 병, 여덟 병 먹었나? 아무리 생각해도 그때가 진짜 낭만 있지 않았나.
그러니까 제가 생명과학대학 단과대학 부학생회장을 할 때 그걸 되고 나서 첫 번째로 했던 제일 큰 행사가 입실렌티라는 저희 학교 큰 축제인데 한 삼, 사 년 만에 하는 행사여서 사람들이 진짜 많이 왔는데 그때 우리 단과대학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laughs> 계속 무전기 들고 다니면서 소리소리 지르고 하루 종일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큰 일도 이렇게 한 사람 학생에 의해서 벌레벌레 굴러가는구나.
고등학생 때는 이제 막 나이 앞자리도 바뀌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성숙하면서도 멋진 모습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현실은 별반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서
에타에 나오는 그런 빌런은 사실 저였던 거예요. 제가 가장 무능하고 할 수 있는 게 없었으며 뭔가를 제출을 해도 틀린 상태로 드렸어요.
좀 착실하고 <laughs> 막 책만 들고 다니는 <laughs> 멋진 대학생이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현실은 그냥 노는 거 좋아하는 스무 살이었다.
대학을 되게 즐기면서 다닐 줄 알았는데 돌이켜보면은 조금 뭔가 압박이 은근 있는 것 같아요. 대학을, 학교를 다니는 중에도.
고등학생 때는 저는 스무 살이면 되게 여유롭고 교양 있는 사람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어른이 되어보니까 여전히 어리고 모르는 것도 많고
이제 막 졸업을 했는데 지금 원하는 취업의 방향성은 화장품 회사 쪽으로 가는 거고.
국어교육과 출신이다 보니까 전공을 살려서 교육계 쪽으로 나가거나 아니면은 행정고시 같은 공무원 고시에도 관심이 좀 있어서 그런 쪽으로 준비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학원 가는 게 계획이고 목표는 영어 귀 트이고 말 트이기.
대학에 입학하기 전보다 오히려 입학한 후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커졌거든요. 올해 안에 내가 하고 싶은 게 어느 방향인지 찾아보고 싶다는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도 가장 관심 있는 거는 창작이나 영상 분야가 아닐까?
일 학년 때부터 피디가 하고 싶었는데 피디라는 직군에 대한 생각이 점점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되게 구멍도 되게 좁고 그래서 일반 회사에 취업하는 것도 같이 생각하는 중입니다. 잡지 쪽이나 아니면은 패션 관련된 회사?
기본적으로 이 학과에 온 학생들은 개발자가 되는 게 목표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이 개발자로서의 역량이라는 게 단순히 코딩을 잘하는 걸로는 코더밖에 되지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뭐가 됐든 다양하게 살아보고 싶네요.
한국 최초 생물 분야 노벨상 수상자 여기 잠들다.
스웰리 배봉탄 질산풀 낙원 점점점.
미컴은 에스엠씨알이 점.
서버 오류 오백오, 네트워크 연결 끊김. <laughs>
네, 고려대학교 국어교육과 학생들은 글을 정말 잘 씁니다. 일례로 저희 전공 수업 중에 글쓰기 관련된 과목이 있었는데 여러 동기님들이 쓰신 글을 보면서 이렇게 격식 갖춘 글을 담백하면서도 깔끔하게 잘 쓸 수 있구나 하는 점에서 놀랐던 경험이 있고요. 꼭 그렇게 형식적이고 딱딱한 글이 아니더라도 제가 동기들 블로그를 많이 보는데 그런 일상적인 글에서도 되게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그리고 또 재밌게 글을 잘 구성하는 걸 보면서 많이 놀랐던 것 같습니다.
생명공학부가 여자 남자 비율이 반반인데 그래서 F가 많다고 대답을 하고 싶었지만 같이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 대부분 T예요. <laughs> 저도 엠비티아이 T 성향이 굉장히 강하고 T가 아니면 실험, 망한 실험을 갖고 올 시간이 없어요. 내일 또 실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쵸. 해부 실험을 할 때 우리가 아는 그 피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죽을 때 나는 소리, 냄새가 나요. 진짜 피가 살인의 냄새가 거의. 막 남자애들도 막 토할 것 같다고 그러고 못 만지고 그러고. 스무 살 때는 해부 실험을 못 했는데 자연스럽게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전, 저는 나이가 들어서 할 수 있게 됐어요.
문화콘텐츠학과 학생들은 확실히 다른 학과 친구들보다 콘텐츠 보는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영화 보거나 드라마 보는 것도 훨씬 다양하고 깊게 보고 그렇다고 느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일 학년 일 학기 때 밤새 게임을 하다가 다음 날이 중간고사인 걸 깜빡해서 F를 받은 적도 있어요. <laughs> 아, 기계치어도 당연히 갈 수 있습니다. 교수님이 알려주시는 건 파일 저장하기부터 알려주시기 때문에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정말로.
근데 사실 이게 넣어볼 수 있는 분야가 많아지는 건 사실인데 막 그렇게 취업 깡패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요즘 음, 그럼 제가 이미 취업을 했지 않을까.
방금 졸업하셨잖아요. 어제 졸업하셨잖아요.
아, 근데 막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유리한 편은 맞다. <laughs> 사실 그렇게 보이진 않고. <laughs> 아, 근데 이제 그냥 저희끼리 이제 장난삼아 그런 말들을 오갈 때 좀 원소 기호들을 말을 하기는 합니다. 구리 가자, 구리.
오, 맞는 것 같아요. 진짜 피디의 꿈 있는 애들은 좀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편집 기술도 늘고 뭔가 자기가 기획해서 하는 거다 보니까 포트폴리오로도 만들 수 있거든요. 그거를 유튜브에 찍어서 올리는 거를. 그래서 진짜 자기가 뭔가 실무적인 걸 배우고 싶다 하는 애들은 유튜브를 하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모. 근데 안 하는 친구들도 꽤 많기 때문에 아, 제 친구들은 진짜 잘 따라가긴 하는데.
아기의 본인은 무신사 옷만 입으시긴 하죠.
무신사도 트렌드의 장이에요. 절대 이거는 오지 않나. 왜냐면 트렌드라는 게 이 뭐 패션 트렌드도 있고 뭐 이렇게 미디어에서 나온 트렌드도 있고 트렌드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근데 진짜 완전 쟤는 패션 그냥 난리 난다 이런 애들도 있고, 어, 쟤는 저걸 어디서 하루 종일 인터넷만 하나? 이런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